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감자 고로켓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감자 칠백 그램 네 개 깎았습니다. 그리고 빵가루 필요하고요. 우리는 건식입니다. 습식으로 하셔도 돼요. 슬라이스햄 백 그램 한 봉지, 양파 백 그램, 당근 백 그램, 호박 오십 그램, 계란 네 개, 전분가루 백 밀리리터, 볶음소금 한 티스푼, 후춧가루 약간 필요하고요. 옥수수콘 약간 필요합니다. 자, 감자를 좀 잘 익게 잘게 잘라서 삶을게요. 자, 감자 전분을 한번 헹궈냈습니다. 그리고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소금을 한 꼬집, 두 꼬집 넣을게요. 이래가 불에 올려 놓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 닫아 가지고 이렇게 삶을게요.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것도 칼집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당근도 똑같은 방법으로 삶아줍니다. 자, 이렇게 채를 썰어서 호박도 똑같은 방법으로 썰면 됩니다. 자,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썰게요. 이건 조금 크게 썰게요. 오그라드니까. 자, 계란을 먼저 풀어 놓을게요. 자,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 넣고, 자, 달궈진 팬에다가 식용유를 두르시고요.
양파, 소금을 한 꼬집 넣을게요. 양파, 호박, 당근, 그리고 소금 약간. 자, 슬라이스햄, 후춧가루, 좀 조금 밀어놓고 볶을게요. 요거는. 자, 다 익었습니다. 감자가 다 익었습니다. 물기를 졸아낼게요. 자, 이래가지고 냄비에다가 자, 물기 없게끔 한번 이렇게 올려서 졸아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분이 타박타박하게 나요. 이렇게 해주면. 자, 물기 하나도 없죠? 네, 다 됐어요. 자, 감자를 따뜻할 때 으깨주세요. 그래야지 잘 됩니다. 감자가 분이 타박타박 나네요. 자, 볶아놓은 재료를 넣어주세요. 옥수수콘 하나, 둘, 물기를 좀 뺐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스푼 넣었어요. 자, 양이 좀 많으면 요거 빼가지고 마요네즈하고 머스타드 그래 섞어서 또 빵 발라 먹어도 됩니다. 자, 전분가루를 묻혀주겠습니다.
자, 빵가루는 오백 밀리리터 했어요. 자, 계란은 남은 거 계란은 계란말이 하면 됩니다. 자, 빵가루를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 더 있어요. 자, 튀길 때는 이렇게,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굴려가면서 튀겨주면 골고루 잘 튀겨집니다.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 다 된 것입니다. 불 끌게요. 다 됐습니다. 바삭하게 잘 튀겨졌네요. 자, 속이 이렇게 생겼어요. 음, 속은 촉촉하고 맛있네요. 옥수수콘도 씹히면서 어린이들 간식으로 해주면 참 좋겠어요. 감자 고로케 완성되었습니다.